날씨는 좋고 공기도 좋아서 기분까지 좋을 때. 좋고 좋아서 좋은데 내가 좋아하는 취미 활동까지 하고 있다면 웃는 것은 덤이죠. 웃음은 억지로 해내면 긴장을 만들지만 저절로 나오면 긴장을 풀어줘요. 알렉산더테크닉 whisper와 호흡은 탄성음을 내실 때 벌어지는 턱과 중추 조절의 관계를 연습하는 건데요. 많은 분들이 턱을 벌리며 탄성음을 내신다고 하지만 실제로 거울을 보여드리면 깜짝 놀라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탄성음을 낼 때 새끼손가락 한 개가 들어갈 정도밖에 벌리질 못해요. 우리의 입을 벌리지 못하게 하는 요소는 상당히 많아요. 고민이 있거나 화가 나거나 감정의 변화가 있을 때 당신의 턱을 지켜봐 보세요. 예상외로 많은 시간을 우리의 감정에 휩싸여 고통받고 있습니다. 아주 잠시라도 좋으니 고통받는 턱을 발견한다면 안도의 숨을 쉬어보세요. 휴 하며 내쉬고 웃음을 머금어 보세요. 몸이 원하는 순간을 선물해줬을 때 몸은 반드시 우리에게 보답합니다. 잊지마세요. In smile.